아침 식탁 위에서 달걀 껍질이 가볍게 깨지는 소리가 난다. 평생을 성실히 살아온 노인의 손은 익숙한 동작으로 삶은 계란을 반으로 가른다. 노른자는 고요하게 숨을 쉬고 하얀 김이 잠깐 떠올랐다가 사라진다. 이 장면은 너무 평범해서 의심받지 않는다. 건강에 좋다는 말은 오래전부터 이 식탁을 지켜온 주문이었다. 그런데 그날 병원 대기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혈관 사진 속 검은 그림자를 바라보며 노인은 고개를 갸웃한다. 매일 먹던 것이 왜 문제가 되었을까? 누군가 작은 목소리로 묻는다. 혹시 같이 드신 건 없으세요? 질문은 날카롭지 않았지만 침묵은 길었다. 관찰자는 이 침묵이 단서라는 것을 안다. 계란은 죄가 없다. 다만 늘 곁에 있던 함께가 문제였을지 모른다. 믿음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검증되지 않은 확신으로 굳어진다. 노년의 몸은 정직하다. 받아들인 것을 그대로 기록한다. 혈관은 말이 없지만 흔적은 남긴다. 그 흔적을 거슬러 올라가면 언제나 같은 아침으로 돌아온다. 같은 그릇, 같은 시간, 같은 선택. 이 이야기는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반복의 결과에 대한 기록이다. 그리고 질문은 여기서 시작된다. 정말로 위험한 것은 계란이었을까? 아니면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곁들여온 그 무엇이었을까? 완전식품이라는 말은 계란을 설명할 때 가장 먼저 등장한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고르게 들어있고 조리도 간단하다. 그래서 노년의 아침에 계란은 자연스럽게 자리를 차지했다. 관찰자는 이 믿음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고 있다. 전쟁 이후 영양이 부족하던 시절, 계란은 값싸고 확실한 해답이었다. 하루 한 개면 충분하다는 말은 위로이자 약속처럼 퍼졌다. 시간이 흘러 생활은 바뀌었지만 그 약속은 남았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된다. 계란이 완전하다는 말은 혼자일 때의 이야기였다. 식탁 위에서는 언제나 다른 음식들과 만난다. 그 만남이 축복이 될지 방해가 될지는 따져본 적이 거의 없다. 관찰자는 병원 상담실에서 같은 장면을 여러 번 목격한다. 계란은 꾸준히 드셨어요. 의사는 고개를 끄덕인다. 이어지는 질문은 조심스럽다. 어떻게 드셨어요?
이 짧은 질문에서 표정이 흔들린다. 완전하다는 믿음은 조합에 대한 생각을 멈추게 했다. 몸은 단순하지 않은데 식습관은 지나치게 단순해졌다. 계란이 건강의 상징이 된 순간 그 옆에 놓인 것들은 검증의 대상에서 빠져버렸다. 이 지점에서 인지 부조화가 생긴다. 좋은 음식을 먹고 있다는 확신과 점점 나빠지는 검사 수치가 동시에 존재한다. 사람은 보통 불편한 쪽을 외면한다. 관찰자는 그 외면이 쌓여 만들어진 시간이 바로 노년의 아침이라는 사실을 조용히 기록한다. 계란은 여전히 완전하다. 다만 그 완전함을 지켜줄 조건이 무시되어 왔을 뿐이다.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 순간 몸속에서는 조용한 화학 반응이 시작된다. 관찰자는 이를 거대한 공장에 비유한다. 위장은 문을 열고 장은 분류를 시작하며 혈관은 그 결과를 실어 나른다. 이 과정은 빠르고 정확하지만 조건에 민감하다. 계란의 단백질과 지방은 분해되며 에너지가 된다. 문제는 동시에 들어오는 것들이다. 어떤 성분은 흡수를 돕고 어떤 성분은 길을 막는다. 여기서 갈림길이 생긴다. 흡수되지 못한 단백질은 장에 머물며 발효되고 미세한 불편은 염증의 씨앗이 된다. 염증은 소리 없이 축적되어 혈관벽을 두껍게 만든다. 관찰자는 이 연결고리가 한 번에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한다. 그래서 위험하다. 아침 식탁에서 느껴지는 것은 포만감뿐이지만 몇 시간 뒤 몸은 다른 결정을 내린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같은 음식이라도 순서와 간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는 사실이다. 이를 두고 학계에서는 식이 상호작용이라 부른다. 단순히 무엇을 먹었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만났는지가 중요해진다. 여기서 집단적 환상이 작동한다. 모두가 하던 방식이니 괜찮을 것이라는 믿음이다. 관찰자는 이 믿음이 노년기에 더 강해진다고 말한다. 오랫동안 문제없었다는 기억이 경고를 무디게 한다. 하지만 몸은 기억보다 현재에 반응한다. 작은 조합의 차이가 장을 거쳐 혈관으로 전달되고 그 흔적은 검사표에 남는다. 이야기는 점점 선명해진다. 계란의 문제가 아니라 만남의 문제라는 사실이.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가을 햇살이 부엌창으로 비스듬히 들어오고 식탁 위에는 삶은 계란과 달콤한 과일이 나란히 놓인다. 관찰자는 이 장면이 얼마나 익숙한지 알고 있다. 특히 노년의 아침이나 오후 간식 시간에 반복된다. 문제의 조합은 바로 여기서 등장한다. 계란 뒤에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특정 과일, 떫은 맛이 남는 그 종류다. 사람들은 이를 상큼한 마무리라고 부른다. 그러나 몸속에서는 다른 이야기가 진행된다. 그 과일에 들어있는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과 만나면 소화 과정이 느려진다. 위장은 평소보다 오래 붙잡혀 있고 묵직한 침묵이 이어진다. 이 현상은 모두에게 나타나지는 않는다. 그래서 더 위험하다. 괜찮았던 기억이 경계를 낮춘다. 관찰자는 상담실에서 비슷한 고백을 반복해서 듣는다. 늘 이렇게 먹었어요. 문제는 양이 아니라 반복이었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나이가 들수록 위장의 운동성은 떨어지고 같은 음식도 다르게 반응한다는 점이다. 젊을 때 무리 없던 조합이 어느 순간 부담으로 바뀐다. 학술적으로는 연령 관련 소화 저하라 부른다. 논쟁은 여기서 시작된다. 일부는 이를 과장이라 말하고 일부는 실제 사례를 든다. 관찰자는 어느 쪽도 단정하지 않는다. 다만 응급실 기록에 남은 불편의 흔적들이 이 조합 이후에 집중된다는 사실을 조용히 덧붙일 뿐이다. 계란은 여전히 식탁에 남아야 한다. 하지만 과일은 시간을 달리해야 한다. 이 작은 간격이 위장에 숨 쉴 틈을 준다. 장면은 다시 식탁으로 돌아온다. 계란은 그대로지만 접시는 비어있다. 변화는 크지 않아 보인다. 그러나 이런 미세한 선택이 쌓여 노년의 몸을 지탱한다. 아침을 서두르는 사람들의 손에는 컵이 들려있다. 흰 김이 오르는 식물성 음료. 건강을 생각한 선택처럼 보인다. 관찰자는 이 장면이 최근 몇 년 사이 얼마나 빠르게 퍼졌는지 기억한다. 계란과 함께 마시는 이 음료는 가볍고 부담 없어 보인다. 그러나 장 안에서는 계산이 다시 시작된다. 계란의 단백질이 분해될 준비를 하는 순간 다른 단백질이 동시에 들어온다. 경쟁은 조용히 일어난다. 소화 효소는 한정되어 있고 우선순위는 갈린다. 그 결과 일부는 흡수되지 못한 채 남는다. 이 잔여물은 불편을 만들고 배는 이유 없이 더부룩해진다. 모두에게 즉각적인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문제는 묻힌다. 관찰자는 이를 느린 신호라 부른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이라도 흡수율이 다르면 몸이 얻는 것은 전혀 달라진다는 점이다. 관사 수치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근육과 에너지에서 차이가 난다. 학계에서는 이를 두고 단백질 생체 이용률이라는 용어를 사용한다. 논쟁도 이어진다. 건강음료인데 왜 문제냐는 반응이다. 관찰자는 고개를 젓지 않는다. 문제는 음료가 아니라 동시에라는 조건이다. 시간만 달라도 결과는 바뀐다. 계란은 아침의 중심으로 남고 음료는 다른 시간으로 이동한다. 이 작은 조정은 부담을 줄인다. 식탁 위의 소리는 변하지 않지만 몸속의 혼잡은 줄어든다. 노년의 몸은 이런 미묘한 차이에 더 민감하다. 선택은 여전히 자유롭지만 결과는 정직하다. 식사가 끝난 뒤 찻잔이 조용히 식탁에 놓인다. 따뜻한 향이 퍼지고 잠깐의 휴식이 찾아온다. 관찰자는 이 장면이 얼마나 평화로운지 안다. 문제는 그 평화가 몸속에서는 다른 표정을 짓는다는 점이다. 차에 들어있는 성분은 계란에서 얻으려던 영양소의 길을 잠시 막는다. 특히 노년의 몸에서는 그 영향이 또렷해진다. 철분과 같은 미양 영양소는 흡수의 순간이 짧다. 그 짧은 순간에 방해가 생기면 결과는 고스란히 손실로 남는다. 관찰자는 여기서 침묵의 축적을 말한다. 하루 한 잔의 차는 사소하지만 수년이 지나면 기록이 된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차의 종류와 농도에 따라 영향이 달라진다는 사실이다. 연한 차는 괜찮았던 사람이 진한 차에서는 불편을 느끼기도 한다. 학술적으로는 폴리페놀과 미네랄 결합이라는 표현이 쓰인다. 이 용어는 어렵지만 의미는 단순하다. 함께 있을 때 빼앗긴다는 것이다. 논쟁은 여기서 다시 불붙는다. 차가 건강에 좋다는 사실과 흡수를 방해한다는 사실이 동시에 존재한다. 관찰자는 이 모순을 부정하지 않는다. 다만 시간이라는 변수를 꺼내든다. 같은 차라도 식후 바로인지 몇 시간 뒤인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 식탁의 리듬이 바뀌면 몸의 리듬도 달라진다. 차는 여전히 하루의 위안으로 남는다. 다만 계란과의 거리는 조금 멀어진다. 이 조용한 거리두기가 혈관과 뼈에 숨 쉴 틈을 준다. 계란과 혈관을 둘러싼 이야기는 언제나 하나로 정리되지 않는다. 관찰자는 학회 자료와 상담실의 공기가 얼마나 다른지 느낀다. 한쪽에서는 계란은 안전하다는 결론이 나오고 다른 쪽에서는 조심해야 한다는 경험담이 쌓인다. 이 간극에서 혼란이 생긴다.
공개적 논쟁의 중심에는 콜레스테롤이라는 단어가 있다. 수십 년 전 계란은 의심의 대상이었다. 그러나 최근 연구들은 그 책임이 단순하지 않다고 말한다. 문제는 음식 하나가 아니라 생활 전반의 맥락이라는 것이다. 관찰자는 여기서 또 하나의 학술 용어를 꺼낸다. 대사 건강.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몸은 잘 처리하고 어떤 몸은 흔들린다. 노년기에 이 차이는 더 커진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검사 수치가 정상 범위에 있어도 식후 반응은 다를 수 있다는 점이다. 공복 혈액 검사는 침묵하지만 식탁 위의 반복은 몸에 흔적을 남긴다. 그래서 논쟁은 끝나지 않는다. 누구는 멀쩡했고 누구는 불편을 겪었다. 관찰자는 이 차이를 운으로 설명하지 않는다. 조합과 타이밍, 그리고 지속성의 문제로 본다. 집단적 환상은 여전히 강하다. 다들 이렇게 먹는다는 말은 책임을 분산시킨다. 그러나 몸은 집단이 아니라 개인이다. 노년의 혈관은 특히 그렇다. 이 파트에서 관찰자는 단정하지 않는다. 다만 선택의 조건을 분리해 보여준다. 계란이 죄인으로 몰릴 이유도 무조건적인 면죄부를 받을 이유도 없다는 사실을. 논쟁의 한가운데서 드러나는 것은 단순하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반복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점이다.
식탁의 구성이 달라진 날,
변화는 소리 없이 시작된다. 관찰자는 이를 극적인 전환이 아니라 재배치라고 부른다. 같은 계란이 중심에 놓이지만 주변의 순서와 간격이 달라진다. 아침은 여전히 단순하다. 계란은 먼저, 다른 음식은 뒤로 물러난다. 차는 시간을 건너뛰고 음료는 자리를 옮긴다. 이 변화는 눈에 띄지 않지만 몸은 즉각 반응한다. 속이 덜 더부룩해지고 오전의 피로가 늦게 찾아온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노년의 대사 리듬은 아침에 가장 안정적이라는 점이다. 이 시간에 단백질을 집중시키면 근육과 혈관이 동시에 혜택을 본다. 학술적으로는 아침 단백질 우선 섭취라는 개념이 논의된다. 관찰자는 이 개념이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지켜본다. 작은 산책이 이어지고 손이 조금 가벼워진다.
숫자로 설명하기 어려운 변화지만 생활의 결이 달라진다. 논쟁은 여전히 남아있다. 이 정도 차이가 의미가 있느냐는 질문이다. 관찰자는 미소를 짓는다. 의미는 한 번이 아니라 누적에서 생긴다. 다시 설계된 아침은 의식이 아니라 습관이 된다. 습관은 생각보다 강하다. 계란은 더 이상 걱정의 대상이 아니다. 오히려 기준점이 된다. 무엇을 함께 둘 것인가, 무엇을 떨어뜨릴 것인가를 판단하는 기준. 식탁 위의 질서가 바뀌자 하루의 리듬도 조정된다. 변화는 요란하지 않다. 다만 오래 지속된다. 아침 식탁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다. 달라진 것은 메뉴가 아니라 태도다. 관찰자는 노년의 하루가 이렇게 조용히 재편되는 모습을 지켜본다. 계란 하나를 먹는 행위는 더 이상 무심한 반복이 아니다. 무엇과 함께하지 않을지, 얼마나 거리를 둘지에 대한 선택이 들어간다. 이 선택은 극적인 결심이 아니다. 오히려 삶을 오래 살아온 사람들에게 더 어울리는 방식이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가 있다. 몸은 급격한 변화보다 예측 가능한 리듬을 더 신뢰한다는 점이다. 혈관도 마찬가지다. 갑작스러운 결단보다 매일 같은 방향의 작은 선택을 기억한다. 학술적으로는 이를 생활습관 누적 효과라 부른다. 거창하지 않지만 결과는 분명하다. 아침에 먹던 계란은 여전히 남아있고 불안은 줄어든다. 차는 조금 늦게 마셔도 충분히 향기롭고 과일은 다른 시간에 더 달다. 관찰자는 이 이야기를 교훈으로 끝내지 않는다. 다만 한 장면을 남긴다. 햇빛이 비치는 식탁, 조용히 놓인 접시, 그리고 서두르지 않는 손길. 혈관은 말을 하지 않지만 이런 장면들 속에서 가장 편안해진다. 어쩌면 건강은 새로운 것을 더하는 일이 아니라 이미 가진 것의 위치를 바꾸는 일인지도 모른다. 이 작은 이동이 쌓여 노년의 시간을 지탱한다. 이야기는 여기서 멈춘다. 결론은 강요되지 않는다. 선택은 언제나 식탁 위에 남아있다.